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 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오늘 탑스타뉴스 김경애 기자님이 아주 아이디어 넘치는 흥미로운 기사를 전해주었는데요. 임영웅님의 영어 스펠링으로 알아보는 그의 모든 것이라는 제목의 기사였습니다. 임영웅님 이름 영문자의 알파벳 하나하나에 대해서 의미 있는 단어를 매칭시키고 임영웅님의 특별함을 언급한 내용이었는데요. 고개를 끄덕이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먼저 기사의 시작은 난세에 영웅이 난다는 말은 거짓이 아니었다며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힘들었던 시기에 요란하지 않게 조용히 우리의 마음속으로 스며든 임영웅님은 시간이 흘러도 여전히 영웅이라면서 임영웅님의 노래가 멈추지 않는 한 우리들은 히어로와 함께 한 시대를 살아가는 행복을 누릴 수 있을 것이라고 평가하면서 임영웅님의 영문 이름인 임영웅 알파벳을 분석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먼저 L은 왼손잡이 left-hander를 뜻한다며 임영웅님은 왼손잡이이고 정확하게 말하면 양손잡이인데 왼손으로 글씨를 쓰고 오른손으로 식사를 한다면서 축구를 할 때는 왼발을 사용한다는 의미로 해석해 주었습니다. 한편 I의 경우는 결단력을 뜻하는 이니셔티브를 언급했는데요. 솔선수범의 의미도 있어서 임영웅님에게 딱이라는 생각이 들었네요. 실제로 기사에서는 임영웅님은 결단력이 있다면서 무언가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으면 반드시 지키고 주변의 눈치보다는 자신의 소신을 지킨다며 자기 주도적인 기획력과 때로는 대범한 승부사 기질로 무엇이 중요하고 사사로운지를 잘 판단한다고 분석해 주었습니다. 실제로 티비조선과의 계약 종료 이후 임영웅님은 가수 본업인 앨범과 노래에 집중을 하면서 가수로서의 성공적인 결과를 이끌어냈고 또 공연 준비 기간 중에는 탄수화물을 섭취하지 않고 강추위에도 매일 러닝으로 몸을 단련시키는 강인한 의지를 보여주었으며 여객기 참사로 인한 국가 애도 기간 중에 임영웅 리사이틀을 진행한 것은 자신의 이익이 아닌 공연 스태프들과 협력업체와 공연장 인근 상인들의 생계와 팬들과의 약속 등 모두를 위한 결단이었다면서 임영웅님의 결단력에 찬사를 보내주었습니다. 한편 영문자 M은 매너인데요. 임영웅님은 매너가 좋고 예의가 바르다면서 따뜻한 음색과 품격 있는 가창력으로 무대 위에서의 깔끔한 매너도 훌륭하지만 일상에서의 매너 또한 좋기로 유명하다고 언급해 주었습니다. 실제로 지난 이천이십삼 년 사월 팔일 에프씨 서울 시축 후에 하프타임 공연에서 잔디를 보호하기 위해 축구화를 신고 공연을 함으로써 축구를 사랑하는 사람들과 잔디에 대한 예우를 갖췄는데 몸에 배어있는 매너로 매사 어디에서나 정중하게 인사를 하고 물건을 주고받을 때나 축구 경기 후에 상대 선수들과 인사할 때는 항상 한 손은 가슴에 두고 하는 신사적인 모습을 보인다며 과거 뽕숭아학당에서 어머니를 일으켜드릴 때에는 일어나기 쉽도록 자신의 발을 받쳐주던 모습은 아직도 임영웅님의 잊지 못할 매너로 손꼽힌다고 보도해 주었습니다.
한편 영웅의 Y는 유튜브를 의미한다고 전했는데요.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일에 개설된 공식 채널명 임영웅 유튜브 채널은 임영웅의 노래와 춤 그리고 일상 등 다양한 영상들을 생생하게 볼 수 있는 유튜브 채널로 현재 구독자는 백육십구만 명인데 지난 이천이십 년 시월 백만 구독자를 돌파했고 현재 총 조회수는 이십칠억 뷰를 돌파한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업로드된 동영상은 칠백칠십육 개이며 지난 일월 십삼일 빗속을 둘이서 무대 영상이 천만 뷰를 돌파하면서 여든일곱 번째 천만 동영상을 확보했다고 전해주었네요. 한편 영문자 O는 성향인데요. 임영웅님은 자신의 선행이 드러나지 않고 조용히 선행을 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서 내가 아닌 우리를 생각하는 이타적인 성향으로 남을 이롭게 하는 일에 행복을 느끼는 성향을 보여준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임영웅님이 이천이십일 년부터 팬클럽 영시대 이름으로 기부한 성금과 소속사가 사랑의 열매에 전달한 누적 성금은 총 십칠억 원에 달한다고 전해주었죠. 특히 임영웅님은 기부뿐만 아니라 팬사랑에서도 이타적인 성향을 보여주는데 임영웅님 공연을 보러 간 관객들은 한결같이 임영웅님의 세심하고 자상한 배려에 감동하게 된다고 전해주었습니다. 한편 U는 유니크, 유일무이인데요. 임영웅님은 유일무이한 기록을 가진 대한민국의 남자 솔로 가수로 트로트 가수 출신 최초로 고척 스카이돔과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공연을 개최했으며 임영웅 리사이틀로 고척돔 최초로 육 일 공연을 한 가수로 기록되었고 작년 오월에 열린 임영웅 I am 히어로 더 스타디움 상암 공연의 실황 및 일 년간의 준비 과정을 담은 모습의 영화로 제작한 I am 히어로 더 스타디움은 공연 실황 영화 관객수 역대 일 위 삼십오만 칠천팔백육십오 명, 그리고 공연 실황 영화 매출액 역대 일 위인 백일억을 넘은 금액을 기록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솔로 가수 최초로 멜론의 전당 다이아클럽에 이름을 올렸고 멜론 연간 차트 탑백에도 열 곡을 진입시키며 가장 많은 곡을 멜론 차트에 올린 가수로 등극하는 존재감을 보여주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한편 N은 네일, 손톱인데요. 흐트러짐 없는 단정한 모습으로 늘 자기관리를 잘하는데 임영웅님의 손톱은 항상 짧게 정리되어 있다면서 이는 임영웅님의 깔끔한 성격이 그대로 드러나는 부분이라고 전했고 G는 그레이스, 우아함, 품위라면서 임영웅님의 목소리는 우아하고 고급스러우며 매 무대마다 임영웅님만의 품위와 품격이 느껴진다면서 외모에서 풍기는 귀티나는 이미지와 언동에서 느껴지는 품위는 임영웅님이 사랑받는 수많은 이유 중에 하나라고 평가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W는 지혜를 뜻하는 wisdom인데 임영웅님은 생각이 지혜롭고 깊이가 있다면서 어렵고 힘들었던 무명 시절에도 포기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꾸준히 버스킹을 하고 유튜브 영상을 찍었으며 하루하루를 허투루 보내지 않는 임영웅님의 땀은 미래의 성공과 맞바꾸는 임영웅님의 선견지명적인 지혜로움이었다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또한 목소리로 전하는 삶의 용기와 지혜는 모두의 공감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한데 노래의 본질을 아는 지혜로운 가수이면서 어려운 상황을 슬기롭고 현명하게 대처하는 능력도 뛰어나다며 말을 아끼고 심사숙고하는 성격은 모두를 위한 지혜로 이어진다고 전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오는 옥타브를 뜻하는데 뛰어난 가창력과 끊임없는 연습으로 임영웅님에게는 옥타브의 한계가 없다면서 낮은 옥타브의 노래는 신비하면서도 고요함을 이끌어내고 높은 옥타브에서는 폭포수 같은 청량함과 시원함을 이끌어낸다며 높낮이에 관계없이 어떤 음에서든 편안함이 느껴지고 인위적인 느낌이 없어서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노래를 이어가는 가창력을 보여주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목표와 목적을 뜻하는 Object O도 있는데요. 임영웅님은 노래하는 목표가 확실한 가수인데 위로와 감동을 주는 노래를 하겠다는 데뷔 초의 다짐을 잘 지키며 매일 감사한 마음으로 노래를 한다면서 임영웅님의 목표는 지치지 않게 하루하루를 나아가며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음악적인 교감을 만들어내는 것을 목표로 한다면서 소박한 듯하지만 가수 본질의 핵심을 그 누구보다도 잘 꿰뚫고 있는 임영웅님이기에 앞으로도 더 큰 음악적인 성과가 기대된다고 극찬해 주었습니다. 한편 N은 이름을 뜻하는 name인데요. 임영웅님은 히어로 영웅이라는 이름값을 제대로 하는 가수라면서 노래로 마음을 치유하고 선한 영향력으로 어둡고 외로운 이들에게 용기의 등불이 되어서 삶의 생명력을 불어넣어 준다면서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는 교통사고 현장에서 일일구 최초 신고를 한 후 심폐소생술 등 응급조치로 위급한 환자의 생명을 살리고는 조용히 그 자리를 벗어나기도 하는 선행을 보여주었고 노래와 선한 영향력 기부로 그동안 임영웅님은 이름처럼 영웅이 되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G는 세대를 뜻하는 generation인데 임영웅님의 콘서트는 남녀노소 세대 불문 모두가 즐기는 콘서트로 유명하다면서 세대와 세대를 이어주는 가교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는 임영웅님은 지난 연말과 올 연초에 열린 임영웅 리사이틀을 통해서 시대를 뛰어넘고 세대를 아우르는 과거의 명곡들을 현재 감동으로 재탄생시켰다면서 임영웅님은 현 시대를 통틀어 모든 세대와 장르를 초월하며 전 국민적인 사랑을 받는 가수임이 명백하다고 기사를 마무리해 주었습니다. 정말 해당 글을 읽다 보니 임영웅님의 이름 알파벳으로 임영웅님을 상징하는 여러 단어들을 찾아보고 싶게 만들어주는 아이디어 넘치는 기사였는데요. 김경애 기자님의 임영웅님의 사랑이 잘 느껴졌던 기사였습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임영웅님 이름을 통해서 알아본 특별한 단어들 해석 기사로 시작해 그 밖에 하루 동안 전해진 임영웅님과 관련된 다양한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기록 소식입니다. 한 언론사는 무려 사 년 전에 발매한 곡으로 세계 최대 음원 차트 씹어먹고 있는 한국 가수라는 제목의 기사를 전했는데요. 스포티파이 한국 daily top song 차트 소식이었죠. 실제로 임영웅님의 첫 번째 OST 사랑은 늘 도망가는 세계 최대 음원 차트 스포티파이 차트에서 한국 daily top song 최장시간 연속 기록을 달성을 했는데, 이 곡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공개된 이후 지난 십이일 기준으로 천백삼십칠 일 연속 스포티파이 한국 daily top song 차트에 이름을 올렸으며, 이는 스포티파이 한국 데일리 송 차트에서 가장 긴 연속 랭크 기록을 세운 곡으로 곡의 오랜 인기를 실감케 해준다고 전해주었습니다. 이러한 초장기 연속 기록은 스포티파이뿐만 아니라 멜론에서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멜론 곡 설명을 보면 사랑은 늘 도망가는 김태규 작사, 홍진영 작곡으로 한밤님이 편곡한 발라드 리메이크 곡이라며 스트리밍 리포트 누적 감상수는 칠억 구천사백삼십이만 육천사백오십사 회, 그리고 누적 감상자는 오백일만 이천이백오십삼 명, 데일리 감상자는 팔만 이백오 명이라며 감상 비율은 주 연령층 삼십 대, 성별은 여성 오십육 퍼센트, 남성 사십사 퍼센트로 어제 차트 순위 사십이 위, 일간 차트 최고 순위 이 위이며 멜론 일간 차트 천백구십일 일 연속 기록을 달성하며 주간 인기상 오 주 연속 일 위도 달성한 곡이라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결국 사랑은 늘 도망가는 스포티파이 최장 기록뿐만 아니라 멜론 내에서도 이제나만믿어ㄴ요 다음으로 최장 기록을 달성하고 있는 임영웅님의 최고의 곡이죠. 이와 같은 기록 달성에 대해 한 언론사는 임영웅님이 그동안 여러 오에스티에서 뛰어난 가창력을 인정받았으며 사랑은 늘 도망가를 통해서 다시 한번 그의 가창력과 감성적인 노래 실력을 널리 알렸기 때문으로 분석해 주었는데요. 노래를 들은 누리꾼 분들도 길 가다가 이 노래가 나오는데 멍하니 멈춰서 한참 듣고 나중에 찾아보니 임영웅님이었다면서 왜 사람들이 이 노래를 좋아하는지 이해가 됐다며 임영웅님만의 새로운 감성과 따뜻한 듯 애잔한 목소리의 사랑은 늘 도망가가 정말 좋다면서 임영웅님의 목소리가 브랜드로 사람들을 위로하는 목소리로 들으면 들을수록 좋아지는 유일하게 질림이 없는 곡이라는 반응을 보이며 호평을 전했는데, 앞으로 임영웅 노래가 스포티파이와 멜론에서 승승장구하며 아무도 넘볼 수 없는 초장기 차트인 기록을 계속 달성해 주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